못하면서 빈 땅은 왜 가? 야, 봤어? 이게 선견지명이야.
근데 내가 볼 때 너 호주 밟을 것 같아.
너나 잘해.
지금 느낌이 너 호주야, 지금.
야! 어, 내 땅 그만 밟으라고. 너 뭐해? 너 미쳤어?
미션 안 먹은 사람은 조용히 하세요, 그냥. <laughs> 이번 판 미션 못 먹은 사람은 조용히 하세요.
아니, 야, 너 파란색 계열 구분 못해?
예?
혹시 그런 거야?
네. 미션 못 먹었으면 조용히 하세요, 예?
내가 먹는 거나 봐.
님, 스킬 떴어봐. 그러면 베트남 당연히 먹었지.
야, 조용히 하자.
아, 진짜. 야, 미션 안 먹었으면 조용히 하세요.
조용히 하자.
아, 진짜 미션도 없는 게.
캐리하잖아.
근데 미션이 없잖아요. 아, 미션 없으면 조용히 하세요.
야, 미션 먹은 부에 내 배가 아닌데. <laughs>
미션 안 먹었으면 조용히 하시라고요.
아주 대바락바락 <laughs> 말하시는데.
아, 진짜. 아, 미션 없으면 조용히 하세요.
저기요, 조금,
아, 미션 없으면 조용히 하시라고요. 미션 안 되셨으면 그냥 조용히 하세요. 아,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.
아, 조금
미션 안 됐으면 조용조용 하세요. 아, 미션 안 먹었으면 조용하세요. 아무것도 모르면서.
추하네요, 진짜.
아, 조용하세요, 진짜. 미션 안 먹었으면 조용히 하세요, 진짜. 아, 아무것도 모르면서 진짜. 미션도 안 먹고 뭐 했어요, 진짜. 아, 미션 안 먹었으면 웃지도 마세요. 아, 진짜. 미션 안 먹었으면 웃을 자격도 없어요. 웃지도 마세요. 아, 웃어? 웃지 마세요. 미션 안 먹었으면. 아니, 미국 못 찍어서 조용히 하세요. 어, 아, 님!
아,
웃지 마세요. <laughs> 미국 못 찍고 미션 못 먹었으면 조용히 하세요. 아, 예, 진짜.
또라이 아니야.
<laughs> 님, 미션 안 먹었으면 조용히 하시라고요.
제발 그만, 그만하세요, 알겠으니까.
어디 가지? 아니, 안 지은 데가 너무 많아서 갈 데가 너무 많아.
어, 배 아파, 씨.
님, 미션 안 먹었으면 배도 아프지 마세요. 알았죠? 진짜 미션 안 먹었으면 배도 아프지 말아야 돼.
아, 씨. 제발 그만, 그만!
아, 미션 안 먹었으면 그만이란 말도 하지 마세요.
제가 죄송해요.
진짜 아무것도 <laughs> 모르면서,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, 아니,
제발 그만. 그만해주세요. 귀에서 피날 것 같아요. 제발 그만해주세요.
네,
귀에서 피난단 말이에요.
네, 여기 왜 왔어요?
그만하세요.
빨리 가세요.
그만하시라고요. 어, <laughs> 나이스.
<laughs>